마을 입구에서 굶주린 채 밭을 가는 사람들. 그들의 앙상한 몸과 움직임은 그들의 약함을 보여주고 있다. 부패한 관리들이 말을 타고 순찰하며 그들의 존재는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고 갈취하는 위협적인 그림자이다. 자비 없는 세금 징수의 희생자, 매질 아래 쓰러지는 노인의 몸은 마을의 고통을 상징한다. 낡은 옷차림으로 변장한 박문수는 잔혹한 장면을 지켜보며 그의 얼굴은 끓어오르는 분노와 결의로 가득 차 있었다. 부패한 관료의 저택에서는 호화로운 연회가 펼쳐지고 음식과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는다. 기생과 관료들은 백성들에게 빼앗은 곡식과 재물이 곳간을 채우는 가운데 과도한 사치를 즐긴다. 축제 속에서 박문수는 정의를 추구하는 그림자처럼 저택에 몰래 침투한다. 그는 관료들의 부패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밝히는 데 전념하고 있다. 북적이는 시장 한가운데서 박문수는 사람들의 고통에 대해 같이 이야기 나누고 있다. 백성들의 고통을 마음속 깊이 새긴 박문수는 자신이 이제 나설 때라고 생각한다. 박문수의 눈은 백성들의 용기를 목격하며 결의에 불타올랐고 그의 결심은 맹세로 굳어졌다. 인파 속에서 박문수는 자신을 암행어사라고 선언하며 그의 목소리는 권위로 울려 퍼진다. 부패한 관리들의 잘못이 드러나고 그들은 체포되었다. 백성들이 빼앗긴 재산이 반환되고 백성들의 들 환호가 터져나왔다. 정의는 항상 승리할 것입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 것을 약속합니다. 박문수는 단호한 어조로 외쳤다. 권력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정의로움과 백성의 입장에서 문제를 바라보는 태도는 오늘날 우리 시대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 지녀야 할 태도 아닐까요?